시편 칠십일 편 구 절과 십사 절 십오, 십육 절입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늙어서 어, 기막힌 어려움들을 겪고 환난을 겪었지만은 어, 사람들은 그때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버렸다고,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아라, 건질 자가 없다, 그러면서 공격하고 또 무시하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다윗이 이럴 때도 하나님께 그저 기도하면서 주께 피하였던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아, 말년에 다윗이 어려운 일을 겪지 아니하도록 또 그때 그렇게 기도를 했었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신 것을 저희가 역사적 사실로 이 시간에 봅니다. 주님, 다윗이 항상 나이가 들어서도 늙어서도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는 그런 자리에 마음을 붙들어 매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측량할 수 없는 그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아버지, 그런 서원이 마음속에 있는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입에서 항상 주에 대한 그 감사, 주에 대한 그 간증, 주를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 종일 종일 항상 입에서 떠나지 않겠다고 다윗이 말한 거죠. 다윗은 또한 마지막 말년의 삶을 또 그렇게 결단한 그런 삶을 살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 그리고 다윗은 늙어 죽을 때까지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즉 자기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능하신 일들을 증거하는 바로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께 맡겨진 인생, 주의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어서 뭐를 하든 간에, 말을 하든 행동하든 뭘 하든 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문들을 여시고 이루시고 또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그 일들을 또 삶 가운데 열어두는 또 가져오는 그런 매개체로서 다윗은 살기를 작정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한 분 한 분 마음이 결단하게 하여 주소서. 나이에 상관없이 내가 종일 종일 항상 주를 찬양하고 주의 공의를 전하고 증거하고, 그리고 또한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증거가 되도록 내가 어디 가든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바로 하나님께서 더불어 함께 역사하시는 그 증거들이 내 삶에 나타나도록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다윗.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바로 그 한 분 한 분이 그 다윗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또한 이 시간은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한 분 한 분 치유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또한 충만하게 하소서. 강건하여서 오늘 심령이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온전히 주의 성령에 사로잡힌 바 된 항상 주의 증거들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고 우리 입에서는 끊임없이 주의 공의와 주의 그 은혜, 주의 사랑을 증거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주를 높이는 찬양하는 그 입술이 항상 열려있기를 주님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